진짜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거든? 지금 남남이니까 말할게. 너 좀 제발 씻고 살아. 너 샤워할 때 똥구멍도 안 닦잖아. 너 발도 닦은 적 없다며. 내가 알아, 알, 이런 게 다 쌓이고 쌓이는 거야. 그리고 너 진짜 마, 따지고 싶은 거 진짜 많아. 너 비듬 졸라 많아, 그리고.
Do you wanna be the snowman? 근데 왜 상의 탈의하고 있어요?
아니 나 이제 씻었어.
팔이 왜 그래?
아, 나, 아, 씨발, 이거 탔어, 이게. 아.
미쳤네 니 팔!
아, 나 지금, 아, 지금 사람이 아니야, 지금. 안녕하세요. 커피 줄까?
어 커피 줘. 뭔가 좀 근데 김봉준 사람 된 것 같다?
이거 얘 이 모니터 일부러
씻고 나와서 그런가? 일단 첫 번째로 검사하실 게 있거든요. 이 안에 뭐 묻었는지.
아, 샤워했다니까.
어, 근데 형들 김봉준이 커피 사주니까 뭔가 사람 된 것 같은데?
아니, 왜 왔어?
나 니한테 선물 줄 거 있어가지고 왔지.
어?
일단 선물 갖고 오고 있으니까 좀만 기다려라.
아 지금 DP 포크 꺼져
목소리가 넘사다.
DBI 있으신데. 아니, 씨발, 좀 일로 와, 이 개새끼야. 아니, 아니, 일로 와.
왜?
아, 근데 너무 탔다, 인정?
근데 이 고무장갑이 존나 웃겨.
아, 뭐가 웃겨, 씨발, 존나 죽을 것 같은데.
아, 여기만 존나 빨개.
아, 그래도 기사가 뜨고 나서 좀 바뀐 게 있습니다. 기사 제목이 최보미 김봉준 1년 동안 사귀다 헤어져.
응. 응.
이유는 똥꼬 때문에. <laughs> 씨발 클릭 안 해? 해, 안 해?
하지.
도대체 뭐 똥꼬 때문에 왜 헤어졌을까? 뭐 똥꼬에 뭘 한 걸까? 제목이 똥꼬를 안 씻어가 아니라 똥꼬 때문에야. 아, 근데 그걸 이제 보고 나서 아 솔직히 말해서 뭔가 진짜 내 똥꼬한테 존나 미안해.
그러니까 보미가 폭로를 했거든요. 봉준이 팬티에 똥가루가 묻어있다고.
아 씨. 아 근데 요즘 너무 잘 씻고 있잖아.
나 진짜 봉준이가 이렇게 존나 깨끗한 거 오랜만에 봤어요. 아니 진짜 니 좀 사람 됐다니까. 봉준아, 너의 이미지를 좀 깨끗하게 만들자.
뭐 먹을 건데? 아 뭐해 개새끼야.
이제 이 의자 쓰지 말자. 아니 이 의자 맨날 똥의자라고 사람들이 뭐라 그러잖아. 이제 버리자. 형이 의자 하나 사줄게.
어 그럼
응.
그래님 여기 호, 호구 한 명 있네. 아니 의자 사준다네.
아 프레임님도 하나 사드릴까요?
아 아니에요 아니에요.
아 네네.
주소 알려드릴게요.
아 주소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아 일단 앉아봐. 숙제냐고요? 에이 숙제 아니죠. 앉으세요.
설마 수-
아 숙제 아니야. 아니 내가 직접 산 거야. 어, 이것도 스크럽입니다.
아니 스크럽을 왜 이렇게 많이 샀어?
이거 발 씻는 거.
뭔데 이게?
그리고 보미가 벽에다가 등 끌지 말라 그러잖아.
어 맞아.
교자소.
와 씨발. 와. 아 진짜 필요했던 거 이거. 근데 뭐 내가 나 너 나한테 뭐 책 잡혔냐?
아이 뭐 책이 왜 잡혀?
어, 갑자기 이런 거 왜 사는데? 스폰이야?
아니, 아 진짜 모든 걸 보고 숙제 아니고 스폰 아닙니다.
그냥 이렇게 선물 주는 게 말이 안 돼.
아 이거야?
어.
어, 아 괜찮네.
오, 거품도 나고 괜찮네. 근데 시원해?
어, 존나 좋아하는데? 근데 이 새끼 여러분들 제가 배- 봤을 때 100% 속죄입니다. 왜냐? 왜 와? 갑자기 뜬금없이 한 이틀 전부터 뭐 자기 우리 집에 와가지고 뭐 이런 걸 좀 선물을 해주겠대. 할 이유가 없어.
내가 사람들한테 왜 이렇게 선물하는지 이유 얘기했어. 너 안 들릴 때. 이유 얘기했다고. 근데 사람들 다 인정했다고. 야, 그럼 프레이는 프로야. 아, 전 프로야. 레전드 선수라고. 롤드컵 우승자라고요?
아 이 새끼 실수하네. 뭐 맥이야 무슨 롤드컵 우승자라니.
아니, 채팅창에 그렇게 나와 있었어!
아니 이 새끼가 미쳤나 오늘 진짜 뭐 롤드컵 우승.
이 우승.
와 그럼 페이커도 누군지 몰라?
아니, 그건 아니지. 페이커님은 알지.
알아?
미드 라이너.
근데 왜 프레이님은 몰라?
빨리 빨리
아 라면 하나 끓여줘? 진짜 저승 빨리 가는 거 해줘?
뭐?
해저빌이라고 있어. 아 맛있어. 존나 맛있어.
어, 먹을게.
아 근데 내가 이거 진짜 이거 조리법 안 가르쳐 주거든?
어.
나 형한테만 가르쳐 주는 거야.
응. 패스트 저승 빌드라는데?
무조건 진라면 매운 맛이야. 됐어? 이거 이렇게 펴 바른 다음에 이걸 이렇게 딱 한 한 번 딱 올려.
올려.
그리고 이제 뜨거운 물을 받아야겠지?
뭐가 중요한데? 스톱. 물이 이만큼 모자라는데?
응, 당연하지. 딱 잠겨야 돼. 그리고 2분 30초 돌려.
이것도 돌려야 돼. 그다음 끝이야?
그리고 맛있게 먹으면 돼.
아, 그래?
어. 진짜로. 아, 보여줄게. 한 4, 5년까지 먹을 만해. 근데 4, 5년 뒤에 어떻게 되는 줄 알아?
통풍 온다던데?
응, 바로 왔잖아. 바로 직격탄 바로 하나씩 하나씩 마주치더라고.
맛있어 보이긴 하네.
음.
그 걸쭉해요 치즈 때문에.
그치. 먹어봐. 면발이 다를 거다. 처음 맛본 면발이지? 개새끼야? 어? 존나 맛있지? 죽겠지? 어?
개 맛있네.
맞지? 아, 이 새끼 좆됐다. 야, 이거 조리법 이거 외워놔라. 진짜로 이거 하루에 한 번씩 먹겠다.
근데 장난치는 게 아니고 개 맛있는데?
저승에 가까워진 거야. 진짜. 정말 뿌듯하다. 이로써 한 3명쯤 빨리 만나겠다, 나.